실제적으로 저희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국카스텐의 공간음향 음원이 콜드플레이의 공간음향 음원보다 사운드가 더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한 2년, 3년이 되니까 저희 같은 스튜디오가 3년 전에는 아시아에서 첫 번째로 했지만 지금 아시아에만 거의 100곳이 있고 미국과 독일에는 정말 수백 곳이 생겼어요. 누구보다 먼저 시작을 한다고 해서 생각보다 저 상상보다 빠르게 추월당한다는 것을 2, 3년 사이에 알게 됐고,
차가운 상태로 창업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요. 그러니까 예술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예술 전공이시거나 예술가를 꿈꾸시다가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기업가로서 당연히 가슴 끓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반대로 예술 창업자분들은 그게 되게 클 때가 있어요. 냉정하게 바라보면서 이게 시장 가능성이 어디 있고 시장 수요가 어디서 발생하는지를 좀 보면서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왜냐면 안 그러면 상처받는 <laughs> 일이 되게 많아서요.
안녕하세요. EO의 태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예술 분야의 스타트업 창업자 세 분과 함께 예술 분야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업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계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간단히.
공연과 영화를 섞은 콘텐츠를 제작 서비스하고 있는 위즈온센의 이동원이라고 합니다. 공연장에서만 보실 수 있었던 장면들을 영화관이나 집에서도 보실 수 있게 콘텐츠를 디지털 전환해서 제작을 하고 공급하고 유통하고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유명한 작품들도 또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노틀담의 꼽추라고, 예, 굉장히 유명한 뮤지컬이죠. 그거를 이제 파리에서 실황으로 저희가 담아냈었고요. 그때 당시만 해도는 시장에서 굉장히 테마로 올랐던 포맷이 3D였어요. 입체 3D. 그래서 그러한 뮤지컬들을 실감형으로 극장과 TV에 서비스를 했었었죠.
심오하기도 하고 궁금해지는 것도 많은데 좀 이따 좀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예술과 사람을 이야기로 연결하는 아트 콘텐츠 그룹 널 위한 문화예술의 대표 오대호입니다. 소셜미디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예술 관련된 정보나 지식을 제공을 하고 여타 플랫폼들을 총합했을 때 한 130만 명 정도의 총합 유저를 확보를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는 자사에서 만든 플랫폼들이 있어요. 전시 티켓을 판매하는 널 위한 구구 티켓이나 작품 원화를 판매하는 이제 사적인 컬렉션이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그걸 활용해서 실제로 작품을 판매하거나 미디어 기반으로 여러 가지 콘텐츠 비즈니스들을 하고 있는 팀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공간음향 제작하는 오디오가이라고 하는데요. 공간음향 하면 이게 뭐지? 라고 말씀하실 텐데요. 심플하게 얘기하면 사람의 눈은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사람의 귀는 앞이 아니라 옆에 있잖아요. 앞뿐만 아니라 옆, 뒤, 위, 아래를 다 들을 수 있거든요. 옛날에 스테레오는 귀가 두 개인 것처럼 두 개의 스피커에서 음악을 들었고, 과거 서라운드는 스피커가 앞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서 여러 대의 스피커를 두고 소리가 나는 것을 서라운드인데요. 지금 얘기하는 공간음향 방식은 두 개의 스피커나 이어폰, 타블렛, 랩탑 등에서 360도 입체 음향을 즐길 수 있는 기술이 공간 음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공연에서의 예술가의 수익 모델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오프라인 공연은 돈 주고 가는데 왜 온라인 공연은 비용을 지급하지 않을까라는 문제점을 고민을 하다가, 그렇다면 오프라인 공연에서 느끼는 것 같은 현장감이 무엇이 있을까? 그게 바로 소리가 있으니 온라인 상태에서도 오프라인 공연에서와 같은 그런 현장감의 공간 음향을 온라인 공연에서 만들자라는 것으로 해서 공간 음향 기술을 이제 연구하고 서비스를 런칭하게 됐고요. 그래서 2021년 BTS가 군대 가기 바로 직전에 부산 아시아드 공연장에서 있었던 공연들을 공간음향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시작하기도 하고, 뭐 블랙핑크, 에스파, 싸이, 세븐틴, 뭐 아이브 등 국내에서 제작되는 K-팝 대부분의 공간음향 프로젝트들을 저희 회사에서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약간 공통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상당히 있으세요. 네.
코로나나 이런 걸 계기로 그 오프라인 콘텐츠를 온라인으로 되게 몰입형 콘텐츠로 바꾸는 거대한 어떤 수요가 발생이 됐고, 오프라인에서 정말 중요하고 가치가 높은 순간들을 이제 오디오로 옮기고 계시고 그 다른 방식으로 또 옮기고 계시는데, 얼마나 좀 매력적인 시장이고 그 안에서 좀 어떻게 성장하고 계신지 한번.
이러한 장르들을 소비하고 향유하는 소비층들은 관객층은 분명히 존재를 한다는 걸 저희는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게 워낙 분산되어 있고 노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패션에서 편집샵을 모아서 하듯이 이러한 장르들을 모아서 부티크 플랫폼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일로온이라는 플랫폼 론칭을 한 상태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유통이라는 그 영역 안에서는 시네마, OTT, 자체 플랫폼 일로온 이렇게.
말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막 박효신 뮤지컬 이런 거 방구석에서 이게 사서 볼 수 있으면 저는 그냥 돈 많이 낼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항상 티켓팅 실패를 하거든요.
사실 요즘 뮤지컬 티켓값 기준으로 본다면 콘서트 티켓값도 마찬가지인데 15만 원 이상에서 최근에 19만 원까지 올랐거든요. 4인 가족 기준으로는 사실 100만 원이 좋게 나오는 금액이 나오죠. 근데 이런 거를 시공간의 제약 없이 그리고 비용의 부담 없이 소비 형태를 약간 pivoting해서 극장에서 혹은 집에서 볼 수 있다고 한다면 2만 원에서부터 5만 원까지 그 금액대에서 공연을 소비할 수 있는 장르인 거죠.
아, 너무 좋은데요? 그 널 위한 문화예술도 조금 궁금해요. 이제 요즘 아트 시장 어떻고?
시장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속한 시장은 미술 시장 중에서도 온라인 미술 시장인데, 온라인 미술 시장 같은 경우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2019년에서 21년 사이에 3배 정도 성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빠르게 성장한 시장인데, 또 세계 보고서들을 따르면은 소매품, 그러니까 소매 거래되는 시장 중에 가장 늦게 디지털 convergence가 일어난 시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향후에 2035년까지 연간 10% 이상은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 시장이라는데 실제 지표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근데 그런 걸 봤을 때는 온라인 convergence가 늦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뭔가 시도들이 이제 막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 가까워요. 되게 보수적인 시장인데 전체적으로 유저들의 습관들도 조금씩 변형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안에서 저희도 온라인을 통해서 미술품을 소개하거나 작가를 소개하면서 이거를 작품 구매까지 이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시도로 이제 작품 거래 플랫폼도 운영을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수천만 원에 있는 작품을 이렇게 투자 가치를 보면서 많이 했다면은 2030도 투자 가치를 많이 보긴 하지만 그 가격대가 많이 낮아지고, 그러니까 중산층이 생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미술 쪽에서는. 그래서 그런 시장 움직임이 있고요. 그래서 트렌드가 변하고 있을 때 그 안에 중심을 온라인으로 잡고 싶다라는 목표로 계속 접근하고 있는 팀입니다.
별 상관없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한국은 중산층이 무너지고 있는데 약간 새로운 세대가 이제 아트 수집 막 콜렉터 중산층 막 이런 거는 또 막 동시에 생기고 있는 것 같고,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이게 항상 궁금했어요.
아마 소장에 대한 관념이 좀 바뀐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거를 그 작품을 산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고귀한 행위처럼 느껴지던 게 있는데, 사실 굿즈를 모으던 게 습관화된 사람들이거든요, 2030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 문화가 조금 더 에디션 개념이라던가 그 한정판 개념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면서 그거의 하나로 artwork가 들어오게 된 거죠.
제가 알기로는 예술 주변에 있는 어떤 기업들이나 기관들이 되게 전통적인 어떤 협업하기 어려운 그런 폐쇄적인 조직들도 많고, 초반에 어떤 게 어려웠고 어떻게 좀 잘 풀어 나가셨는지 궁금해요.
처음에 2018년에 창업하고 했을 때 예를 들면 광고를 의뢰를 받았는데 이걸 돈을 줘야 되냐 약간 이런 식의 반응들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laughs> 이걸 돈 받고 해? 약간 이런 식의 반응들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약간 옛날 문화가 남아있는 거예요. 보도자료 뿌리던 문화. 그게 남아있다 보니까 그게 협업을 할 때 미디어사가 항상 이제 후자에 가까웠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이제 시장이 이거를 아예 플레이어로 인정하지 않았던 순간이 좀 있었죠. 이게 우리가 빠르게 선점을 하면 도메인을 가져가면 가능한 시장이다. 왜냐하면 시장에서 늦단 얘기는 아무도 이걸 감각하지 못했고 나중에 웨이브가 크게 올 시장이라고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신뢰 자본을 쌓는데 집중을 많이 했는데 그간에 자본이 없어서 많이 힘들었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디어가 신뢰 비즈니스다 보니까 거래처로 인식이 되고 파트너가 되는데 최소한 1, 2년 걸리는 것 같아요. 1, 2년 안에 되면 좋은데 길게 한 3년까지 이제 그렇게 돼서 한번 또 거래를 트기 시작하면은 이제 계속 트니까 이제 네오룩 이런 비즈니스가 저는 진짜 개꿀 비즈니스인 것 같은데 거의 배너 광고.
맞아요.
네, 근데 계속 주잖아요. 홈페이지.
관성이 있기 때문에 기존의 플레이어들이 계속 사용을 하거든요. 그게 또. 예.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공연을 되게 몰입형 콘텐츠로 만드는 게 너무 말이 되지만, 이제 그것과 관련된 전문 제작사를 만들고, 이제 제작사를 만들면 또 영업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이제 뮤지컬이 열리는데 이것 좀 한 이런 식으로 좀 해서 한번 납품도 해보고 뭐 팔아보실래요 하면 막 그게 뭐냐, 돈 없다 막 이런 식으로 반응도 되게 초반에는 많이 했을 것도 같아요. 좀 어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런 사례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좀 부딪힘 같은 건 없었는지 좀 궁금해요.
맞아요. 정확하게 짚어주셨는데요. 사실 초반에는 아시겠지만은 공연이라는 소비 형태가 굉장히 오프라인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공연이 디지털 전환돼서 온라인으로 소비됐을 경우에는 오프라인 시장을 잠식시킬 수 있다는 걱정과 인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공연을 제작하시거나 기획하시는 분들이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으로 만든다, 전환시킨다고 생각했을 때 그러면은 이게 티켓 매출이 줄어들 것이다 라는 상상으로 굉장히 좀 거부감을 느끼셨던 부분이 많았었는데, 사실 그거에 대한 이제 전환점을 만들어준 게 사실 팬데믹이었죠. 팬데믹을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지가 없이 온라인이라도 티켓팅을 매출을 만들어 보자 라는 니즈가 생겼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힘입어 가지고 온라인 공연도 가능하구나, 그리고 이것도 하나의 새로운 형태로 바뀔 수가 있겠구나라고 이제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었죠. 그래서 저희는 그 기회를 힘입어서 최대한 많은 사례들을 만들어서 뭐 정성적인 매력도 있지만은 기존의 매출에서 또 추가적으로 발생시킬 수 있는 부가적인 매출과 장르가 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지금 시장에 인식을 시키려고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좀 궁금한 게 정확한 데이터 같은 거는 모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온라인에서 잘 되면은 오프라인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온라인 콘서트 잘 되면은 오프라인 콘서트는 더 잘 되고 좀 이런 것 같거든요. 이게 실제로 좀 그런가요?
단순한 예시를 드리자면 사실 스포츠라는 게 전 세계 단위로 유명한 스포츠 경기를 본다고 했을 경우에 그거 사실 직접 가서 볼 필요 없거든요. 왜냐면 중계가 다 되기 때문에 집에서도 볼 수가 있고 핸드폰으로도 이동 중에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실제로 그 경기장에 가서 직관하실 기회가 생겼다고 했을 때 마다하시겠어요? 사실 안 하거든요. 네. 두 가지 소비 형태에서 느낄 수 있는 매력과 장점은 다르기 때문에 그게 실제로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게 슈퍼주니어 규현이 출연하는 팬텀이라는 뮤지컬이 있었는데요. 이거를 이제 초반에는 이제 해외에 배급을 하면서 저희가 직접 배급도 하고 그리고 이제 파트너를 통해서 이제 배급을 해서 북미 80개 도시에 배급하는 기회를 가졌었는데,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 픽업한 거는 맨 처음에는 규현의 팬분들이 시청을 했었거든요. 그러한 분들이 저희한테 DM이나 messaging을 보내주는데 규현 배우 때문에 이거를 보게 됐는데 나중에는 한국 뮤지컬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 그래서 본인이 나중에 한국 갔을 때는 이런 이러한 작품들을 직접 내 눈으로 보고 싶다라는 그런 messaging을 해주시더라고요. 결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서로를 잠식시키지 않고 서로 상생한다는 이론이 어느 정도 맞겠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기 시작했던 거였고요.
예전에는 영화도 그렇고 음향도 그렇고 한국에서 잘하면은 됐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이나 아니면은 뭐 드라마나 다 글로벌화가 됐다 보니까 한국에서 사업을 해도 세계 최고가 아니면은 좀 살아남기 어려운 그 경쟁 강도도 되게 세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과 관련해서 어떤 기회를 보고 있고 또 어떤 좀 챌린지 같은 걸 겪고 계신지도 좀 궁금해요.
2020년도에 거의 한국 혹은 아시아에서 거의 최초로 돌비 애트모스 기반의 공간음향 제작 스튜디오를 만들었어요. 과거 스테레오나 서라운드는 미국이나 영국이나 독일이나 일본이 우리보다 약 한 40, 50년 전부터 이렇게 연구도 하고 서라운드도 했는데, 공간음향은 2020년 정도에 전 세계 모든 엔지니어들이 똑같이 준비 땅 하고 시작했거든요.
약간 스테레오 시절에는 선도 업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었고, 이제 우리는 격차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공간 음향이라는 게 이제 나오면서 아, 이제는 내가 열심히 하면은 우리 회사가 세계적으로 선도하는 기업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빨리 이제 뛰어가고 계시는 그런 거군요.
저희 솔직히 말씀드리면 스튜디오 오픈하고 2021년부터 한 22년 정도까지는 세계를 선도하는 수준의 회사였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적으로 저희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국카스텐의 공간음향 음원이 콜드플레이의 공간음향 음원보다 사운드가 더 좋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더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한 2년, 3년이 되니까 저희 같은 스튜디오가 3년 전에는 아시아에서 첫 번째로 했지만 지금 아시아에만 거의 100곳이 있고 미국과 독일에는 정말 수백 곳이 생겼어요. 그런데 저희도 꾸준하게 노력을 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에 있는 스튜디오들에서 나오는 결과물들이 요즘 보면은 저희보다 훨씬 더 높게 나오는 부분들도 많거든요. 그 부분의 이유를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나도 굉장히 먼저 시작을 해서 정말 그들과 다름없이 노력을 해오고 있는데 초반에는 빠르게 포지셔닝 할 수 있었지만 갑작스럽게 역전당하거나 이 추월당하는 지금의 이거는 어떤 내용일까라고 참 궁금해서 살펴보니까 아무래도 미국이나 우리보다 더 넓은 시장에서는 서로 기술 교류와 커뮤니티 같은 부분이 훨씬 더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다 함께 올라가는 부분들이 많은 반면 국내에는 아직도 공간음향이 무엇인지도 아직 잘 모르는 분들도 많고 아주 대중적이지 않다 보니까 제작하는 스튜디오도 저희 외에 많지 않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발전하는 역량보다 여러 사람이 모여서 씬을 키워서 함께 발전하는 역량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굉장히 이제 위기감을 갖고 있고요. 다행히도 요즘엔 저희가 주요하고 있는 부분이 이 XR 분야거든요. 드디어 이제 그동안 뭐 VR이나 그런 부분에서 잘 되지 않아서 XR 시장이 내년부터 열린다고 해서 관련된 다양한 제작들을 좀 더 발빠르게 제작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 회사들이 제작되기 전에 그런 베타 버전의 프로그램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뭐 메타나 아비드 같은 회사들한테 사전에 공급을 받아서 지금부터 테스트도 함께 참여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잘 할 수 있는 영역을 조금 더 뾰족하게 만들어 가고 계시는 상황인 거네요.
네, 초반에 아무리 스타트업이 빠르게 누구보다 먼저 시작을 한다고 해서 생각보다 저 상상보다 빠르게 추월당한다는 것을 2, 3년 사이에 알게 됐고, 그 가운데 글로벌로 나와 우리 팀이 완벽하게 그 어떤 프로덕션 팀들과도 확실한 차별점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특히 VR 시장에서 그런 업체들이 되게 막 많았던 것 같은데, 막 2017년도 막 이런 때 매직리프 이렇게 고래 한번 탁 튀고 사라졌죠. <laughs> 먼저 간다고 이제 항상 좋은 것도 또 아닌 것 같고. 근데 말씀하신 거 되게 좀 공감이 많이 되네요. 미국 회사들 무서운 게 거기는 노하우 교류가 엄청나게 빠르다 보니까 자기들끼리는 좀 경쟁을 하지만 경쟁을 안 하고 이제 커리어도 왔다 갔다 하고 노하우 들고 딴 회사 가도 막 상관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처음엔 느려 보여도 클 때 확 크는 그런 것들.
정말 동감합니다.
제가 뮤지컬을 운영하는 입장이라고 보면은 뮤지컬을 영상 콘텐츠화해서 전 세계가 다 보는 플랫폼에 올린다라고 했을 때 결국엔 이제 그거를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프로덕션의 일을 맡기게 될 것 같거든요. 곧 이제 헐리우드나 이런 데랑 이제 경쟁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의 경쟁력을 어떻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 어떤 전략과 생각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계신지.
해외에서도 사실 비슷한 형태의 실황 영화들이 존재는 하고 있고요. 브로드웨이나 웨스트엔드에서 이제 주요 유명 공연들이 행해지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실황이 캡처가 되고 있긴 해요. 근데 이제 그들 시장에서의 가장 큰 단점은 한국 K 드라마나 K 영화들이 사실 성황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도 겹치는 부분인데, 현지에서 만약에 그 브로드웨이에서 유명한 공연을 찍는다고 했을 경우에는 거기에 노조와 현지 물가와 여러 가지 비용들이 중첩적으로 너무 가산이 돼버려서 천문학적인 비용이 나오거든요. 최소 30억이 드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고요. 하지만 국내에서는 기존에 있는 공연 스케줄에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해서 찍기 때문에 생산 단가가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그 넷플릭스가 한국 시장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같은 논리이긴 한데 사실 가성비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영미권에서는 30억에 찍을 돈으로 저희는 10편, 15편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죠. 그게 이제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쨌든 이제 이게 새로운 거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거 도입할 때 아무래도 이제 심리 장벽이 있는데 조금 더 빨리 가성비 있는 단가와 이제 높은 제작 역량으로 빨리 치고 들어가서 포트폴리오 만들고 사업을 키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적어도 이제 이 시장의 파이가 커지고 경쟁 구도가 굉장히 조밀해지기 전까지는 사실 그러한 이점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위즈온센 대표님의 말씀과는 약간 상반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가성비로는 결국 경쟁이 되지 않을 것 같고, 그들이 하지 못하는 부분 안에서 나와 우리 팀이 할 수 있는 걸 반드시 찾아서 그거를 사업화하지 못하면은 길게 살아남기 어려운 구조가 아닐까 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운드 360 스튜디오를 처음 만들고 다행히도 첫 클라이언트가 누구였는지 아세요? 블랙핑크였어요. 네, 그 다음에 BTS부터 트와이스, 거의 많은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의 작업들을 저희 회사에서 하게 됐는데요. 하게 된 하나의 중요한 계기가 있었어요. 애플에서 공간음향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를 런칭을 했는데 K-팝 공간음향 음원의 수가 적은 거예요. 그래서 애플에서 한국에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들한테 공간음향 제작 비용은 사운드 360을 통해서 펀딩할 테니 당신들의 음악들을 많이 만들어라 하게 되면서 다행히 초기에 저희가 굉장히 빠르게 많은 포트폴리오를 쌓을 수 있었고, 이 포트폴리오 기반으로 꾸준히 활동을 해왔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글로벌 회사들과의 경쟁을 하게 되면서 그들이 많은 정보를 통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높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에 처음엔 충격받았고, 그 과정에서 되게 배운 게 있었어요.
지금까지는 한국 회사들이 그냥 한국 시장에서만 잘하면 됐다라고 하지만 지금은 글로벌 회사들과 함께 경쟁하게 됐고 글로벌 파트너들이 생기면서 저는 이때 굉장히 많이 배우게 됐어요. 글로벌 회사들과 일을 해보니까 업무 방식뿐만 아니라 업무 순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우리는 그냥 말 나오면 다음 달부터 이렇게 착착착 하잖아요. 초반에 애플이랑 일할 때도 일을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하지? 왜 이렇게 뭐 하나 일 하나 하는데 이게 뭐가 이렇게 많지? 초반에는 답답했는데 그 팀들이 초반에는 천천히 가지만 결국에는 본인들이 원하는 KPI는 거의 반드시라고 말할 정도로 달성하는 것을 보고 정말 놀랍구나. 앞으로 내가 당장 눈앞에 빠르게 있는 부분뿐만 아니라 나와 우리 팀이 글로벌 시장에서 보다 장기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부분을 확실하게 만들고, 시도했다가 이거는 안 되면 말지가 아니라 반드시 그걸 달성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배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게 된 게 이제 오디오 스피어라는 공간음향 뮤직 플레이어입니다. 그냥 공간음향 뮤직 플레이어를 HMD나 그런 곳에서 음악을 듣게 되지만 저희가 이번에 이제 특허 출원하고 있는 기술이 공간 음향에서 시각적인 비주얼 데이터를 추출하는 기술을 현재 특허 출원 중이고, 공간 음향 음원을 들을 때 3차원의 원구나 prop들이 음악의 공간 음향 체험과 감상을 더해주는 그러한 경험의 이제 서비스고요. 저희는 장기적으로 그러한 시각적인 prop에 광고를 유치해서 저희 서비스에 대한 수익을 활성화하는 부분을 생각하고 있는 만큼 이거는 아직까지 이제 globally 전혀 없는 서비스고, 보다 빠르게 우리만의 할 수 있는 장점을 좀 더 뾰족하게 하는 부분들이 글로벌 경쟁하면서 크게 배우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다. 저도 많이 느끼는 건데 한국 회사들하고 애플 같은 글로벌 회사들하고 일하는 방식 되게 다르잖아요. 좀 어떻게 다른 것 같고 왜 그런 것 같고 이런 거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외국 회사는 일단 첫 번째 워라밸이 없는 것 같고요. 우리보다 업무에 투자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굉장히 직원들한테 자유도는 많이 주지만 우리 조직 안에 그 사람의 존재 의미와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회사에서 top-down으로 시켜서 하는 것도 당연히 있지만 내 스스로가 내가 이 조직 안에 왜 존재하고 내가 이 조직 안에서 어떠한 가치를 할 수 있는지를 끊임없이 본인들 팀원이나 매니저나 회사들한테 전달하고 소통해야 되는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 같습니다.
재밌네요. 하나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 같지만 이제 워라밸 되게 좋은 회사는 엄청 좋지만 제가 볼 때 미국에서 일 잘하고 잘 성장하는 회사들은 한국 회사보다 훨씬 치열하게 일하는 건 또 맞는 것 같아요.
네, 치열함이 정말 상상 초월하게 치열하는 것이 같고, 시도했다가 이거 안 되면 그 팀 자체가 바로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항상 배수의 진에서 프로젝트를 한다고 해야 될까요? 네, 가장 부러운 점은 프로젝트 진행할 때 투입되는 인력과 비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아까 이제 브로드웨이 예를 들어주시기는 하셨지만 프로젝트들 진행할 때 굉장히 많은 우리로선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의 비용을 투자를 해서 최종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고 그 부분이 굉장히 큰 차이점들이 있다고 생각이 했어요. 확실히 깨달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K 컨텐츠들이 해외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그 컨텐츠를 좋아하는 것이지 그 컨텐츠를 만든 프로덕션 팀들에 대해서는 저희 상상만큼 아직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깨달았고요. 그들이 인정하는 것은 그냥 아웃풋, 결과물로 설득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돼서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주 그냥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어서 그 예술경영지원센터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독특한 것 같아요. 예술경영지원센터 저는 사실 있는지 몰랐는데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조언, 지원들 한번 좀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생겨서 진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옛날에는 그 여러 예술기관들이 아티스트에 대한 투자나 펀딩에 집중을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결과적으로 산업이 발달을 안 하면 그것이 자생할 수 없는 구조거든요. 되게 예술가는 매개 산업자를 같이 만나야 buzzing이 되는, 가치가 오를 수 있는, value add가 될 수 있는 산업인데 이쪽이 많이 죽어 있었는데 저희도 도움을 많이 받게 됐어요. 제일 좋았던 부분은 저희가 지금 라운드 아까 오픈을 했었다고 했는데 되게 힘든 상황인데 되게 연결을 잘해주셔서 생각보다는 순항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다른 예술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팀이 VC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보실 때는 저희가 되게 어려운 사업을 하는 걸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저희 팀에 대한 이해도를 예경이나 예경을 운영하시는 보육사들이 하고 계시니까 그거를 연결을 지어주실 때 잘 설명을 해주시고 끌어주시는 게 있어서 그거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맞아요. 동감됩니다. 대부분 많은 행사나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이게 과연 실제적으로 투자랑 연결되는 건가? 라는 의구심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게 있었는데 올해 예경 프로그램 첫 참여하자마자 바로 투자도 연결되고 해서 사실 놀랐습니다. 네.
그게 진짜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뭔가 뭔 말 하는지 알아듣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사람 소개.
연결이 되니까, 네, 되니까 빨랐던 것 같아요. 더.
뭐 느꼈던 것 중 가장 큰 거는 저희가 이러한 예술 섹터에서 이러한 사업을 도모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객관적이고 이 사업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해와 지식이 있는 분들과 저희를 향한 객관적인 시점과 관점이 어떠한지를 좀 듣게 되니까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에서 해소가 되는 거를 느꼈어요.
동감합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세 분 다 초기 스타트업이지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더 초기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술 분야에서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도 듣고 이제 예술경영센터 뭐 이런 데 지원을 한다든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속해 있는 분야에 뛰어들 거면은 좀 이런 거는 좀 생각해봐라, 주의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차가운 상태로 창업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요. 그러니까 예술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예술 전공이시거나 예술가를 꿈꾸시다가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시장의 문제에 집중하기보다 나의 개인적인 감정의 문제라던가 내가 생각하는 비전에 집중하시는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 기업가로서 당연히 가슴 끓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반대로 예술 창업자분들은 그게 되게 클 때가 있어요. 그거를 조금 냉정하게 바라보면서 이게 시장 가능성이 어디 있고 시장 수요가 어디서 발생하는지를 좀 보면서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왜냐면 안 그러면 상처받는 <laughs> 일이 되게 많아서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아, 이런 일도 벌어질 수 있구나라는 것들도 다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올 때 버스를 타고 왔는데요. 저희 동네가 이제 서촌 쪽에 있다 보니 주변에 갤러리들이 되게 많잖아요. 갤러리들 위치를 보면서 동네는 너무 고즈넉하고 너무 조용하고 좋아 보이는데 거긴 누가 찾아가기에는 좀 어려운 곳에 있는 갤러리들이 참 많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뭔가 창업을 한다면 누구든 찾아오기 어려운 곳에 갤러리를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꼭 고객의 관점에서 내가 예술을 가지고 어떤 사업을 할 때 고객이 쉽게 찾아올 수 있게 발견할 수 있게 하는 것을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저 혼자 완전히 할 수 있는 거 완전 불가능이고, 만약에 새로 창업한다면 저라면 혼자 외롭게 끙끙 싸면서 안 하고 때론 부딪히는 일이 있더라도 내가 하지 못한 거, 가지지 못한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동료랑 하는 것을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어보고 싶긴 한데, 어쨌든 예술 분야 창업을 아티스트 이제 백그라운드를 가지신 분들이 하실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은데, 사실 이분들은 되게 뾰족한 사람들이잖아요, 대체로.
그렇죠. 자기만의 예술 세계를 오랫동안 다듬어 왔기 때문에 자신만의 세계 안에 아직 갇혀 있고 자신만의 생각밖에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게 아티스트로 뛰어난 것과 경영을 잘한다는 거는 필요한 능력치가 다르게 요구가 될 것 같은데, 어떤 부분들을 좀 잘 극복을 해야 사업으로 꾸려나갈 수 있는 것 같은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갤러리의 위치랑 비슷한 관점이라고 봅니다. 갤러리 위치에 그 장소에 갤러리를 만든 사람은 그 갤러리의 주인이나 대표가 분명히 좋아하는 동네에 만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갤러리에 찾아가서 그림을 구입하거나 보거나 하는 사람들한테는 편한 자리가 아니죠. 대부분의 예술가들이 이러한 실수를 저 포함해서 비슷하게 한다고는 봐요. 내가 봤을 땐 좋고 너무 멋지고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좋지만 이것을 고객이 봤을 때 고객이 찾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찾고 발견하고 그 안에 내가 예술로서 할 수 있는 것을 BM을 만들어 보는 것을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아쉬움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제작자로서 혹은 아티스트의 입장에 가까운 그런 업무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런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됐을 때 이룰 수 있는 그런 사전 스터디가 없이, 그리고 그러한 기회들을 전혀 포착을 하지 못한 채로 다 흘러버리고 시간을 허비한 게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예술경영 차원에서의 그런 로드맵을 사전에 그렸다고 한다면은 저희 팀이나 저는 조금이나마 다른 결과에 다다르지 않았을까라는 후회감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어떻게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그 자기 세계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게 되게 중요한 거네요. 불편해 보이는 일을 빨리 또 마주해야 되고, 그러니까 고객의 냉정한 이야기를 들어본다든지 아니면은 팩트 폭행 해줄 수 있는 한 발 앞선 분 만난다든지 불편한 일을 해야 되는 좀 그런 거네요. 얘기를 나누면서 든 생각은 사실 우리나라 약간 좀 고질병 같은 걸 수도 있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랫동안 투자해온 산업이라든지 이런 게 별로 없는데 그래도 지금 속해 계신 분야는 오래전부터 투자를 많이 해서 이제 꽃을 피우고 있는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하시는 사업들이 다 세계적으로 잘 돼서 뭐 예를 들어서 막 K-뷰티 뭐 이런 거 하면은 그냥 전 세계에서 막 유럽에서 화장품 창업자들도 이렇게 콜마 와가지고 화장품 만들고 이러는데, 이런 기업들이 잘 돼서 한국이 어떤 예술 콘텐츠, 뭐 공연 이런 분야에 뭔가 필요해 하면은 뭔가 인프라로서 기능할 수 있는 국가가 되면 참 좋겠다, 좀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예술 경영 분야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예술경영지원센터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